안녕하세요. 당신을 생각하는 혜윰 원장 허예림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약, 다이어트 병원을 이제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드려볼까 해요. 당장 포털 사이트, SNS, 그리고 유튜브에 다이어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수많은 광고가 이제 뜨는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럼 어떤 기준으로 과연 다이어트 약과 다이어트 병원을 이제 골라야 하는지 이제 안내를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전문가가 함께 하는지입니다. 무작정 굶는다고 다이어트가 아니죠. 저도 이제 이전에 굶어서 <laughs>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있어서 아는데요. 무작정 굶기만 하는 다이어트는 건강하지도 않을 뿐더러 다이어트 효율이 좋지도 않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는 미용적 목적에서도 중요하지만 내분비계 질환과 같은 대사질환과 그리고 허리, 무릎, 발목과 같은 이제 통증 질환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와 이제 함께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1대1 코칭을 해주는지입니다. 제가 1000건 이상의 다이어트를 이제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다이어트 약을 처방하는 데 있어 중요한 거는 이 약을 복용하고 환자의 반응이 어떤지를 잘 체크하는 것, 그리고 꾸준한 식단을 쭉 유지할 수 있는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가 1대1로 이제 코칭을 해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만 처방하고 이제 코칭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다이어트 목표까지 끝까지 진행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세 번째, 효과가 있는지입니다. <laughs> 너무 당연한 말 아니에요 하시겠지만 아무리 좋은 코칭, 아무리 좋은 티칭이 있다 하더라도 효과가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죠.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지, 후기가 있는지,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어떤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번째 마지막인데요. 맞춤 처방으로 들어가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고도비만 남성 A씨가 있고요. 갱년기 이후 다이어트가 힘든 여성 B씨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두 분께 같은 약을 처방하면 안 되겠죠. 다이어트 효율도 좋지 않을 뿐더러 이제 잘못된 처방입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감비탕이라고 하는 맞춤 이제 한약으로 가장 많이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데요. 이제 소화불량, 부종, 월경불순과 같은 몸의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을 뿐더러 이러한 문제 때문에 또 살이 찌시는 분들은 이런 문제를 꼭 해결을 해줘야만 살이 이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맞춤 처방으로 가장 많이 진행을 하십니다. 따라서 그 병원에서 다이어트 약을 맞춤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는지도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 약과 병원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요. 저는 대한한방비만학회 회원이자 한방비만치료 인증 한의사로서 1000건 이상의 이제 다이어트 처방을 한 경험을 토대로 이제 다이어트 약과 병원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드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